요즘 뉴스에서 한덕수 전 총리 이름 자주 들리시죠? 재판부가 내란 중요임무 종사죄를 검토하라 이례적인 말까지 했습니다. 내란 중요임무 종사죄 검토 요청. 그럼 대체 왜일까요? 먼저 한 전 총리는 지금 내란 우두머리 방조죄로 기소된 상태, 즉 내란을 일으킨 우두머리를 도운 사람이라는 거죠. 그런데 재판부는 이렇게 봤습니다. 그가 단순히 도운 게 아니라 내란 실행에 필요한 핵심 임무를 맡았다. 단순 방조 아님 핵심 역할 가능성. 즉, 내란의 실질적 수행자, 그게 바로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입니다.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, 곧 실행 지원자라는 뜻입니다. 이 말은 곧 법적으로 죄의 무게가 훨씬 무겁다는 뜻이에요. 형량은 무기징역 또는 오 년 이상. 재판부는 공소장, 이 부분 다시 검토하라고 특검에 요청했죠. 즉, 사건의 법리적 중심축이 바뀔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. 한덕수 전 총리, 방조자일까 종사자일까? 다음 재판이 핵심 분수령이 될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